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어제 말씀에서 욥에게 허망한 사람들, 아, 어찌 보면은 들나귀 같은 사람들은 지각이 없다라고 지금 소발이 욥에게 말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 허망한 사람들은 들나귀처럼 알아듣지 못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욥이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 소발은 욥에게 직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그 오묘한 신비로 그에 따라서 악인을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에 검요하게 엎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이 욥이 잘못되었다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욥은 소발의 말에 너무나 큰 상처를 받고 또 자존심도 상했던 것 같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보면 친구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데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친구들이 지금 욥과 같은 고난을 당하지 않고 평안하다는 이유만으로 죽고 싶을 정도로 고통을 당하는 욥을 경멸하고 있다라고 지금 욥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 이렇게 말하는데요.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욥의 이런 말들은 마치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그 친구들이 오히려 교만하고 패악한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에는 함부로 대해도 괜찮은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라고 말합니다. 조롱거리가 되었다는 것은 사람들이 혹은 또 욥의 친구들이 욥이 보는 앞에서 손가락질하면서 조롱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욥은 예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존경도 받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욥이 한순간 이렇게 인생의 나락을 경험하는 이 욥의 추락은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로운 뉴스거리가 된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소식을 듣게 되고 특히 나쁜 소식은 더 빨리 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너무나 힘들어서 믿을 만한 사람에게 기도 제목을 나누면 그 기도 제목이 뉴스거리가 되어서 다 퍼지는 것을 보면서 내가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내가 사람들의 가십거리가 되었구나, 이런 모습이 바로 욥이 말하는 조롱거리가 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는 정말로 기도 제목이 나눠지는 공동체입니다. 믿음을 바탕으로 기도 제목들이 나누어지면 기도 제목을 받은 사람들은 그 입을 기도하는 데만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전한 믿음의 공동체, 그리고 진정한 나눔과 사랑과 은혜가 있는 우리 뉴욕 성실 장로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지만 그런 공동체를 바라고 또 애써 노력하지만 지상에는 그런 공동체가 이루어지기가 너무나 어렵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그런 안전한 환경을 기대하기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내가 진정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조롱받는 사람들이 없도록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바로 서서 하나님께서 크신 권능으로 역사하시기를 기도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올바른 자세일 줄 믿습니다. 칠 절 이하를 보면은요, 욥은 친구들로부터 상처를 입고 다시 변론을 시작합니다. 욥은 짐승, 그리고 공중의 새, 땅, 뭐 바다의 고기, 뭐 이런 것들, 자연에게도 물어보라 라고 변론하고 있습니다. 욥이 지금 하고 싶은 말은요, 하나님께서 지금 친구들이 주장하는 원인과 결과 또는 조상들의 전통과 지혜를 뛰어넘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요, 지금 자신이 원인과 결과라는 측면에서는 뭐라 할 말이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법칙을 뛰어넘어서 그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어두움 가운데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대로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이 두려운 말씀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또 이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의 어두운 죄악을 하나님께서 밝히 드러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해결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혼내시고 창피 주시기 위해서 드러내시는 것이 아니라 빛의 자녀들이 어둠에 있는 것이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겪는 이 어두운 시련과 고난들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빛으로 드러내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가진 지혜로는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지혜로 하나님의 섭리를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일이 생겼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단정 짓는 것도 어리석은 것이고, 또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단정하는 것도 어리석은 일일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은 항상 옳고 선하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믿음 위에 우리 모두의 인생을 세워가시는 우리 뉴욕 성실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